안녕하세요 여러분, 소피반입니다. 여러분, 저기 노을을 조금만 봐주세요. 너무 이쁘죠? 제가 오늘은 좀 산책도 할 겸 해서 나왔는데 저렇게 예쁜 노을이 지고 있네요. 여러분, 이런 걸 <laughs> 보니까 또 생각나는 게 있는 거예요. 우리가 무언가를 할 때 누구랑 같이 하면 참 좋겠다, 혼자 밥 먹는 것보다는 그래도 누가 있는 게 좋지 않아? 라고 한다든가, 아니면은 야, 누구랑 같이 있을 바에는 그냥 혼자 있는 게 나아. 거꾸로 이렇게 말을 할 때가 있죠. 우리 이럴 때 영어 이미 알고 계신 단어 중에 company, company를 살려서 쓸 수가 있습니다. 보통 우리는 company라고 하면은 첫 번째로 떠오르는 게 회사잖아요. 그런데 이 회사가 아니라 company, 같이 가는 그림이 있어요. 그래서 함께하는 사람을 뜻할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왜 미모의 여성에게 딱 카페테리아에 혼자서 이렇게 혼밥을 하고 있으면 남자분이 이렇게 딱 와갖고 좀 이렇게 누구 뭐 필요하지 않으세요 <laughs> 하면서 Don't you want some company? Don't you want some company? 라고 말하는 거를 들을 수가 있죠.
Want some company?
Want some company?
Hey, you want some company?
뭐 좀 이렇게 같이 뭐 이렇게 혼자 계신데 좀 제가 같이 앉아드릴까요? <laughs> 라든가 그런 식의 말을 할 때 company를 쓸 수가 있어요. 우리가 또 이런 얘기 할 때 있어요. 아유, 그냥 그렇게 누구랑 같이 있을 바에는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나아 라고 할 때도 있죠. It's better to be alone than in bad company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Bad company, 나쁜 사람인데 그 같이 있을 수 있는 사람, 그래서 bad company 라고 할 수 있어요. It's better to be alone than in bad company. It's better to be alone than in bad company. 이때 company 앞에 어떤 관사를 붙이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. 또 반대의 상황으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죠. 혼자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누구랑 같이 있는 게 낫겠어. 난 그게 차라리 나아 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. 그럴 때는 I'd rather have some company. I'd rather have some company 라고 할 수 있어요. 만약에 뭐 혼자 밥 먹는 것보다 라고 조금 더 정보를 붙이고 싶다면은 than eat alone, than eat alone 이라고 할 수 있어요. I'd rather have some company than eat alone. 자, 여러분, company가 꼭 회사가 아니라 friends라고 우리가 딱 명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냥 누군가와 함께 있는 그 사람을 가리킬 수 있다는 거를 또 확실히 잡아보세요. 유용하게도 써보십시오.